운수, 재수 뭐 하는 수에는 결코 사기적인 게 절대로 없습니다. 그만한 노력이 있어야 돼요. 자, 그 책에 몇 페이지냐면은 348쪽을 보시면은요. 348쪽에 보면은 원래 칼라로 저 서천신문에 <laughs> 나와 있는 건데, 우리 서천이다 그러면 한산입니다. 한산 모시가 되고, 저도 서천 출신이 되고, 제 할머니도 이른바 제가 어렸을 때 기억에 보면 굴 속에, 그죠? 굴에 집 뒤에다가 굴을 파가지고 거기서 그 베를 짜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동네에 많은 다른 분들은 그 다음에 모시 또 삼기도 하죠. 배를 아까 기본적으로 모시를 심고, 그러니까 삼을 심죠. 삼을 심고, 그 다음에 여름에 모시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딱 보면 또 밑에 숯불 해가지고 또 이렇게 풀 먹여가면서, 풀 먹여서 모시 실을 또 이렇게 탄탄하게 하는 그 방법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만들었던 그 모시 실을 가지고 그 다음에 뭐를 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옷감을 짜는 마지막 단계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죠? 옷을 만들기 직전의 단계가 348쪽에 그 베를 짜는 과정인데요. 바로 셈수라고 할 때 바로 요거죠. 요 두 개는 뭐냐면은 거기에 있는 이렇게 여기 있는 아가씨는요, 회동적으로 해서 결국 배딸 아가씨가 아닌데 <laughs> 어쨌든 흑백으로 돼 있으니까 다행입니다. 그 앞에 보면 그 아가씨의 손이 있는 곳이 바로 뭐가 되느냐, 바디라고 하는 것이죠. 바디는 이게 뭐가 되느냐면 CC를 한 번 있죠. CC를 이렇게 내리고 그걸 바디로 철컥하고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요 단계는 지금 바디라고 보시면 돼요. 바디가 되고 그 위에 보면 잉아가 됩니다. 잉아에서 이제 실을 이리저리 분류해서 만들어주는 잉아대인데요. 거기에다가 그 다음에 이 전체를 이렇게 움직이게 하려면은 저 가운데 쪽으로 보면 이렇게 줄 하나가 내려져 있죠. 제가 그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줄 하나가 내려져 있고, 그게 뭐냐면은 하고 밑으로 보면은 발이 있죠. 발에 왼쪽 발이고 오른쪽 발하고 이렇게 발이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발 하나가 철커덕 하면은 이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 움직이게 돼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요 내용입니다. 그죠? 그 발 철커덕 하는 그 오른발 쪽에 있는 아래 그 위에 있는 게 이 아가씨예요. 그죠? 이 아가씨입니다. 이 아가씨가 어떻게 돼요? 칠복자죠. 그래서 바디를 놓고서는 철커덕 철커덕 해서 하면서 여러 번 요렇게 해서 툭툭툭툭 치는 겁니다. 그죠? 요거 칠복자죠. 얼마를 세느냐, 수도 없이 헤아려 가면서 해야 돼. 그래서 헤아릴 숫자라는 거죠. 셈수라고, 셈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헤아리다라는 뜻입니다. 헤아릴, 그래서 수예요. 수천 번도 이 수를 해야 됩니다. 수천 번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 약간 뜻을 빼서 이거 뭐든지 간에 무슨 일이든 자주 해야 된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주.
이름하여서 새가 날개짓을 한다 그러면 이거 한두 번이 아니라 자주자주 시시때때로 해야 된다라고 할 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삭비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새가 자주자주 날개짓을 연습한다라고 할 때 그때는 삭비라고 이렇게 읽는 겁니다. 자, 삭비하고 자주자주 해야 되는 거. 이거는 무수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무수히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짤 때 날줄을, 그죠? 날줄을 몇 번 건너뛰느냐가 있죠. 얼마나 몇 번 건너뛰면서 성글게 하느냐, 아니면은 촘촘하게 명주로 짜느냐 해서, 그래서 대표적으로서 촘촘하다라고 할 때는 촉이라고 이렇게 읽는 글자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다? 뜻글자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뜻글자를 이렇게 하려면 요거는 지금 어디서 나온 거예요? 옛날에 생활문화죠. 그죠? 생활문화입니다. 살면서 생기는 그 문화적 양식이죠. 그 문화 속에서 나온 얘기죠. 그러니까 뜻글자라고 할 때 표의 문자라고 표현할 때는 그냥 지멋대로 뜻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뭐예요? 실증적으로, 거짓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요 글자들입니다. 실질적으로 증명해야 되는데 이것을 개차반으로 해석하는 게 수도 없이 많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 바로 잡아줘야 된다라는 뜻으로 거기다 셈수라는 것을 표현을 했습니다. 지난번.